120? 엄마 끝장 보는 성격인 거 알지? 이틀 안에 해결할게.
아들이 사는 고시원에 어마어마한 수도요금이 나오자 해결사를 자처한 엄마. 그런데 누군가가 맞는 장면을 목격한 엄마. 게다가 바닥에 난 선명한 핏자국은 아들 방 옆 창고로 향해 있습니다.
수도요금이 좀 이상하던데?
썼으니까 이렇게 나왔겠지.
한번 해보자는 거지?
수상한 관리소와 거금 120만 원을 절대 줄 수 없는 엄마. 이제
관리소 들 뭔가 감추는 게 있어.
뭘 봤는데?
수도요금을 추적하다 뜻밖의 사건에 휘말린 엄마의 간 큰 활약이 시작됩니다. 1999 면회 족구왕으로 영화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킨 영화 창작 집단이 세 번째 작품을 선보여 시선을 모으고 있는데요. 고시원에서 벌어지는 사건을 추적하는 엄마의 이야기를 담은 이 영화는 독특한 구성과 개성 넘치는 인물들로 신선한 재미를 줍니다. 영화 범죄의 여왕입니다.
강남 여자들이 맞는 보톡스랑 똑같은 거라니까. 맞으면 바로 쭉 올라가.
지방에서 미용실을 운영하며 불법 시술로 돈을 버는 여자 양미경.
이판사.
돈 좀 보내줘. 수도요금이 120 나왔어.
수도요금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서울에서 고시 공부 중인 아들이 수도요금 폭탄을 맞자 그냥 돈을 보내줄 수 없던 미경.
나 서울 다녀올게.
아들이 있는 고시원을 찾아 상경하는데 고시촌의 허름한 건물 404호에서 공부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는 아들 익수.
120? 엄마가 손이 부르트도록 손님 머리 감겨도 끼케야 5만 원이 안 넘는데.
그냥 돈 내고 가면 안 돼?
엄마 끝장 보는 성격인 거 알지?
성격대로 바로 관리사무소를 찾은 미경.
나 404호 엄마인데 수도요금이 좀 이상하던데?
귀찮아하는 사무소 직원, 그때 들어온 청년.
개태야, 고지서 갖고 와.
이곳의 직원이자 지난번 맡고 있던 개태란 남자.
이게 404호랑 403호랑 계량기를 나눠 쓰는 거라고. 이거 몰랐죠?
아무튼 우리 아들은 아니니까 403호한테 직접 따지든지 말든지 하시라고.
404호 아들 데리고 와.
그때 느닷없이 모습을 드러낸 건물주. 미경은 아들에게 해라도 갈까봐 개태를 가로막는데요.
이거 뭐 도통말이 통이야 말이지.
알았어. 알았어.
403호 연락처나 적어드려라.
어쩔 수 없이 403호에 직접 전화해보기로 한 미경은 복도에서 우연히 수도 검침원을 만납니다.
별 문제 없는데.
아니 근데 가정집에서 수도요금이 이렇게 많이 나온 거 본 적 있어?
한 10년에 한 번 뭐 나올까 말까 뭐.
게다가 소화전이 있어야 할 자리에 창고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 미경. 그렇다면 가장 가까운 방인 아들 방에서 물을 끌어다 쓰는 건 아닐까요?
관리소 새끼들 뭔가 감추는 게 있어.
한편 미경은 도시락을 싸들고 아들의 학원을 찾는데요.
저기 학생, 그 뭐야? 다들 먹던데?
이거 합격탕인데요.
효과가 있어?
이거 처음 먹으면은 좀 심장이 좀 쿵쿵거리는데 나중에 되면 머리가 확 맑아져요.
저거 먹어볼래?
아, 그냥 수도요금이나 내.
늦은 밤 혼자 고시원으로 돌아오던 미경은 관리소 사람들이 차 안에서 뭔가 옮기는 걸 목격하고 뒤를 밟으려 하는데 그때 이것은 피! 게다가
넘치잖아. 살살 좀 해.
아들 방에 물을 끌어다 쓰는 게 분명해 보이자 창고를 습격한 미경.
내가 다 봤어?
뭘 봤는데?
너네 우리 물 썼지?
뭐라는 거야? 이게 미쳤나?
잠깐만! 다들 움직이지 마.
갑자기 등장한 경찰. 알고 보니 이곳에서 합격탕을 만들어 왔던 것.
토요일 하는 거야? 뭐, 별거 아니야.
하지만 양동이에 가득 차 있는 물.
그럼 이 물은 뭐야?
관악산 약수! 우리가 밤마다 고생고생해서 떠오는 거야. 그 물빨로 서울대생들이 공부 잘한다고.
어찌된 건지 수돗물도 나오지 않는 상황. 미경은 다시 403호의 행방을 쫓을 수밖에 없는데
403호 문 열어라.
도통 연락이 되지 않는 고시 십수생 403호를 개태와 함께 직접 찾아 나선 미경. 학원 이곳저곳을 뒤지던 중
야, 403호.
드디어 PC방에서 찾은 403호.
나 404호 엄마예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았어? 아, 이번 달 수도요금 100만 원 넘게 나온 거 알아?
그런데 수도요금 얘기에 갑자기 자리를 뜨는 403호. 결국 미경이 찾아간 이는
아가씨, 내가 물어볼 말이 있는데?
일전에 경찰에 신고한 것으로 짐작되는 402호 진숙입니다.
403호 그 조심해야 돼.
무슨 일인데?
한 달 전이었어.
한 달 전 고시원이 갑자기 정전이 된 날. 밖으로 나가보니 복도엔 물이 넘쳐 흘렀는데 복도 끝 차단기를 올리려던 진숙에게 다가오는 의문의 누군가. 그는 바로 403호입니다.
아니, 욕실물이 넘쳐서 합산이 됐나 봐요.
자신의 집 욕실물이 넘쳤다는 403호. 전기는 들어왔지만 403호 문에서 흘러나온 선명한 핏자국. 놀란 진숙은 403호가 다시 문을 열자 집 안으로 숨는데요.
복도를 지나가는 403호, 그리고
그때부터 303호가 보이질 않는데 좀만 시끄러워도 방방을 다니면서 막 조용히 하라고 했던 놈이거든? 분명 403호랑 연관이 있어.
정전이 된 그날 이후 303호가 실종됐다?
실종이 아니라 살인이라며.
음산한 고시원에서 벌어지는 실종 사건의 비밀, 그리고 그 비밀을 캐려는 여자.
나한텐 시험이 목숨 같은 거야.
이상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아, 아줌마가 돌장해.
이상한 수도요금과 수상한 고시원 사람들. 대체 이 고시원에서 벌어진 온갖 사건의 전말은 무엇일까요?